가장 큰 씬이고 가장 힘들었던 씬인 무덤에서 벌어지는 액션 씬인데,
죽음과 삶이 한 몸으로 만나면서 축제를 벌이는 붉은 황토의 이미지처럼 원초적인 이미지 구현을 하려다 보니까
진흙이고 비를 맞고 촬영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한 몇 배는 더 빨리 힘들어지고 근래 이렇게 힘들게 작업한 영화가 없을 정도로 <laughs>
최악의 최악. 나 너무 춥다.
거기 나온 전 출연진들 다 그랬을 거예요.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실터치였고 무게감을 싣기 위해서 힘있게 때리라는 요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지. 오케이.
이거 어깨 때려도 되죠? 이게 여기 너무 낮으니까 히, 힘이 없어 보이더라고. 어제 풀 샷 보니까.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요.
천부적으로 운동신경이 있는 친구 같습니다. 이민호 씨는.
쳤잖아요. 어? 여기서 깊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쭉 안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합의 습득 능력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한 열 번 숙지를 해야 되고 한두 번 숙지를 하면 바로 소화해서 액션을 펼칠 수 있을 정도로
처음부터 멋있거나 화려한 것보다는 차츰차츰 이 건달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발전된 모습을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전문화된 기술이나 약간 큰 기술들을 하면서 뭐 부상들도 입고 부상 투혼도 하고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발톱이 들려가지고 제대로 쓰지도 못했는데
마취주사 맞고 촬영을 하고 육체적으로 가장 힘든 씬이 아니었나.
용기 같은 경우는 자기 캐릭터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본인이 갖고 우리한테 요구를 했기 때문에
살인을 한 이후의 표정이랄지 죄의식이랄지 복합적인 감정들 이런 것들이 얼굴에 어떻게 드러나는가에 대해서 테이크를 좀 더 간 부분이 있죠.
유하 감독님이 늘 말씀하시는 논두렁 액션, 용쟁사에서 주로 사용하는 일상화된 도구들을 무기로 활용화됐을 때 더 무서움이 있지 않을까.
소품을 가지고 맞는다고 해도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세 대 맞으면 뭐 아픈 건 다 똑같으니까.
다시 할게요, 다시. 야구 빠따는 첫 경험인데.
End end end. 허리 괜찮냐?
지대로 맞았는데
필수 액션은 감정이라고 봐요. 얼마나 잘 싸우는가가 관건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 삼 년 전에 깡패였으니까 그 모습은 나와야 되니까 뭐 빨리빨리 하려고 노력은 했죠. 빨리 찍어야지.
그 한계 상황이 많았습니다만 제가 원하는 액션들은 다 찍어내게 됐습니다.